예, 안녕하세요. 개돼지티비의 돼지를 맡고 있는 뚱입니다. 예, 이번에는 뭐 기사 뭐 그런 거 이야기하지 않고 제 개인적인 이야기를 하려고, 간단하게 하려고 이렇게 지금 영상을 만듭니다. 예, 뭐 저에 대해서 뭐 그렇게 궁금해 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구독자분이 한 분 계세요. 예, 뭐 시작한 지는 얼마 되지 않았는데 구독자분 딱 한 분 정도 계시고요. 뭐 그나마 제가 어 만들었던 채널 중에서 좀 <laughs> 그나마 이 채널이 어 시청하시는 그 분이 꽤 많더라고요. <laughs> 뭐 한 십 회 이상. 예, 저한테는 십 회 이상이 꽤 많은 거예요. 예. 뭐 제가 유튜브를 <clears throat> 신경 써서 이걸 뭐 전업으로 하는 것도 아니고 신경 써서 만들 수 있는 그런 기술도 있는 것도 아니고 편집 기술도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그거를 할 시간도 지금 현재 있는 것도 아니라서 좀 이쁘고 멋지게 막 자막도 넣고 앞에 인트로도 넣고 그렇게 유튜브를 만들어 보곤 싶은데 그럴 만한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제가 좀 정치적 색깔도 좀 진하고 그 다음에 제 나름대로의 신념도 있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을 좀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은데 이거를 뭐 제대로 하려고 하면은 영상을 올릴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장비들이 무조건 진짜 많아요. 장비들이 사둔 게 <laughs> 너무 많은데 쓰지도 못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제대로 올리고 막 하려고 하다 보니까 아예 영상을 못 올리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중간중간 기사들을 읽다가 열받는 기사들이 나오면 그냥 바로바로 예, 그 기사들을 읽어주고 그리고 좀 그리고 이제 기사들에 대해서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지, 어떤 식으로 이 기사가 잘못 쓰여졌는지, 잘 쓰여졌는지 그것들을 우리 이십, 삼십 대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서 뭐 엉망이라도, 엉망이라도 영상을 이렇게 좀 빨리빨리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예, 저는 나이는 꽤 있습니다. 나이는 꽤 있고요. 뭐 나이는 비밀이고요. 그리고 인사노무, 인사노무에서 한 십오 년 이상을 굴려 먹었습니다. 예, 십오 년 정도, 십오 년 이상 됐죠. 한 십, 지금 십칠 년 정도 됐나? 십오 년 정도 됐고요. 그리고 뭐 글로벌 기업에서, 그러니까 되게 탑, 탑 기업에서 인사부장을 하다가 나왔고요. 인사부장을 하다가 나왔고요. 어, 뭐 나온 이유는 뭐 다음에 차근차근 말씀을 드리고요. 어, 글로벌 기업에서 인사부장을 하다가 예, 연봉은 한 일억 오천 정도까지 받다가 예, 너무나 <laughs> 열받는 일 때문에 욱하고 튀어나온 건 아니에요. 굉장히 좀 많은 고민을 하다가 나오긴 했는데 예, 연봉 한 일억 오천을 받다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인사 노무를 했다 그랬잖아요. 인사 노무를 했는데 특히 이제 민노총하고 악연이 아주 많습니다. 민노총하고 민노총 산하 금속노조하고 예, 악연이 굉장히 깊어요. 금속노조. 예. 뭐 민노총의 구성원 여러분들 대다수가 콩사탕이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민노총을 이끌어가는 아주 극소수의 간부들 그리고 어떤 이념과 정책들을 만들어 만들어 가고 있는 그런 지금 핵심 간부들은 콩사탕 맞습니다. 예. 진성 콩사탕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예, 준 콩사탕일 수도 있고요. 예. 근데 콩사탕은 맞아요. 이분들하고 열심히 아, 십오 년 동안 싸워왔고요. 뭐 협의도 협상도 잘 해왔고요. 그렇다고 제가 어, 자본주의가 낳은 잔악계냐? 예, 저는 잔악계 아니고요. 그 다음에 뭐 운동권을 뭐 아주 멸시하고 어, 싫어하는 또 그런 놈도 아닙니다. 예, 저는 자본주의에 대한 폐해 그리고 대기업에서 잘못하고 있는 것들은 극렬하게 비판을 했고요. 극렬하게 비판을 하다 보니까 어, 제가 모시던 임원분들이나 씨이오분들이 저를 아주 많이 싫어했고요. 또 그렇지만 민노총이나 민노총 금속노조에서 맞는 말을 하면 거기에 대해서 저는 회사 정책에 반영하기 위해서 상당히 많은 노력을 했는데 얘네들도 뻘짓, <laughs> 뻘짓거리를 한다거나 개소리를 지어대면 저는 얘네들을 물어뜯었어요. 예. 그러니까 저는 회사, 회사와 노조 이 양측에서 저를 다 싫어했습니다. <laughs> 예. 아이고야. 저를 어느 정도로 싫어했냐면 양측에서 저를 아주 혐오했습니다. 혐오. 예. 그냥 뭐 양측에서 불법적인 걸 했다 그러면 그냥 저는 다 물어뜯었어요. 다 물어뜯고 그냥 미친 개였어요. 그래서 양측에서 다 싫어했죠. 그래서 회사를 한 군데서 그렇게 오래 다닐 수가 없었습니다. 예, 좀 큰 노사간 어떤 큰 갈등이 있거나 아니면 정말 해결하기 어려운 소송이 걸리거나 그런 데는 어, 해결을 위해 어, 제가 이직을 하거나 투입이 돼서 그 프로젝트를 거의 이제 다 해결을 했어요. 저는 제가 있던 곳에서 어, 저한테 전권을 줬던 회사들한테는 백 퍼센트 해결을 해주고 나왔습니다. 예. 어, 그만큼 능력은 있다는 거죠. 근데 능력이 있으면 <laughs> 뭐합니까? 예. 결국은, 어, 회사 측에서도 이게 회사를 위한 일인데도 회사를 위한 조언이고 정책이지만, 정책이지만 만약에 그러한 제가 했던 조언이 대표이사나 임원들께는 좋은 결과가 오지 않을 수도 있다. 그러니까 잘릴 수도 있다. 자기 목숨에 어떤 해가 가겠다라고 하면은 극렬하게 반대를 합니다. 근데 결국은 그게 잘 되면 자기들도 훨씬 잘 살고 앞으로 인생도 정말 좋아질 텐데 너무 단기적인 시간, 단기적인 시각만 가지고 계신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노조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노조에서도 조금 이쪽 부분에서 양보를 하고 그 다음에 좀 장기적인 시간을 가, 시각을 가지고 접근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너무 얘네들도 단기적인 시간, 시각만을 가지고 이렇게 발음이 시간하고 시각이 계속 헷갈리네요. 예. 단기적인 시각만을 가지고 어떤 의견이나 정책을 펼쳐가다 보니까 너무 이게, 아, 회사와 대립되는, 예, 회사와 대립되는 그런 정책만을 펼쳐가는 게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둘 간을 정말 잘 조화롭게, 조화롭게 좀 잘 해보려고 했는데 그냥 둘 다 날 싫어하더라고요. <laughs> 예. 하지만 결론적으로, 결론적으로 원론적으로 제가 하는 말이 맞기 때문에 원칙적인 게 진리죠. 예, 원칙적인 게 진리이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제가 말하는 대로 됐고 그 부분에 대해서 협의를 하고 합의가 되고 그리고 또 장기적인 관계에 있어서도 예, 좋은 관계를 가져가더라 라는 거였죠. 그래서, 어, 이 원칙을, 원칙에 어긋나는 행동을 저는 앞으로도 하지 않을 것이고요. 어떤 누구하고도 불법과는, 어, 불법에 대해서는 아부하지도 않고 불법에 대해서는 친해지지도 않을 겁니다. 저는 정말 미친 개처럼 물어뜯을 것이고요. 누가 와서 저를 자살당하게 한다면, 예, 자살당하게 한다면 저는 자살당하는 그 순간, 그 순간에, 예, 모든 것이 다, 어, 모든 그 판도라의 상자를 열 수 있는 그런 장치들을 다 만들어 놓고 죽을 것이고요. 예. 자, 여기까지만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정말 저는 많은 이야기들이 있어요. 제가 이 판에서 생활을 하면서 아주 뭐, 예, 엠비에 대해서도 어, 아주 글자가 이쁘게 써지네요. 예. 엠비에 대해서도 뭐 정말 재밌는 이야기들을 많이 해드릴 수도 있고요. 그 다음 우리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도 어, 정말 많은 이야기를 해드릴 수가 있어요. 해드릴 수가 있고, 그리고 뭐 현재 우리 문재인 대령통님, 어, 대령통을 만들어 주신 <laughs> 대령통을 만들어 주신 우리 민노총, 민노총에 대해서도 정말 많은 얘기를 해드릴 수가 있어요. 예. 이들의 비밀, 이들의 비밀, 탄생 비화, 비화. 그 다음에 이들이, 어, 이들이 근저에서 아주, 어, 지하 세계라고 해야 되나요? 예, 남 모르게 하는 어떤 비밀 활동들, 이런 부분들을 저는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laughs> 예. 여러분, 우리 이십 대, 삼십 대 개돼지 여러분, 개돼지 여러분들은 눈에 보이는 현상만 가지고 거기에서 일희일비 하시면 안 돼요. 눈에 보이는 현상들은, 음? 여러분들을 선동하기 위한 것이나 여러분들을 어떤 이제 착각을 만들어내기 위한 것일 수도 있고요. 또 지식이 부족하잖아요. 솔직히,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들이 좀 뭐 법에 대해서 좀 아시나요? 법을 좀 공부하시나요? 법 공부를 좀 하신 분들은 알 겁니다. 예, 판례를 어떻게 찾고 또 국회에서 어떤 입법을 하고 있는지 그걸 찾아볼 수 있는 분들이 이십, 삼십 대 개돼지 여러분들 중에, 어, 몇 분이나 계실까요? 어. 그런 이십 대, 삼십 대 여러분들, 냄비 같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좀 제가 가진 지식들, 그리고 기저에 깔린 우리 대한민국 기저에 깔린 정말 악독한, 어, 악독한 뭐라고 해야 되나요? 악의 세력? 네. 악의 세력들의 활동에 대해서, 어, 정확하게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신 깨 있으셔야 돼요. 지금 제가 한마디로 얘기를 드릴게요. 이공삼공 개돼지 여러분, 지금 평화 상태입니까? 대한민국이? 아닙니다. 지금 대한민국은요, 지금 대한민국은 전쟁 중입니다. 글씨를 잘 못 쓰겠네요. 예. 전, 예. 대한민국은 현재 전쟁 중입니다. 아주 정말 생사를 건 전쟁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지금 입 닫고 있으면 죽습니다. 진짜로요. 뭐 죽는 게 정말 물리적으로 죽어야 죽는 건가요? 당신들의 자유 앞으로 없을 수 있고요. 당신들의 재산 앞으로 없을 수 있어요.
예. 지금 정신 차리셔야 돼요. 정신 차리셔야 돼요. 아주 조용한 전쟁이 지금 펼쳐지고 있습니다. 왜 이걸 모르시고 있는지 정말 저는 답답해요. 예. 여러분, 우리 이십 대, 삼십 대 개돼지 여러분, 제발 깨어나십시오. 이상입니다.